자, 아우디 A6 모델이고요. 어, 얼마 전에 저희가 MMI 수리를 했던 차량인데, 네, 고객님은 이제 엠엠아이가 재불량 나신 걸로 처음에는 착각을 하셨었죠. 근데 보니까 컨트롤 키패드에도 이렇게 불이 들어오고 모니터도 올라오는데 모니터 화면만 안 나오는, 네. 요거는 MMI 고장이 아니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모니터 쪽의 문제입니다. 모니터 보드와 케이블 두 가지를 다 점검을 해 봐야 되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소리는, 네, 소리 잘 나와요.
몇 개는 안 돼요, 솔직하게. 세 손가락도 안 돼요.
그죠? 그리고 이 컨트롤 쪽도 보시면 컨트롤이 잘 되죠. 소리 미등 들어오고 컨트롤 잘 되고, 자, 이렇게 모두 다 기능은 이상이 없어요. 그냥 네, 이렇게 잘 되죠.
그 브이에스라는 프로그램을 했었는데.
네, 모니터만 안 나오는 전형적인 아우디 A6, 에이세븐에서 나타나는 모니터 문제고요. 네, 수리하겠습니다. 정말 잔고장이 많죠. 수리 시간 보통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소요가 되고요. 네, 예약하고 오시면 저희 솔라룩스에서 정확하게 수리해 드리고 있습니다. 탈거해서 수리 시작해 볼게요. 자, 이렇게 <clears throat> 아우, 목이 잠기네요. <laughs> 자, 이렇게 모니터 분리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케이블 쪽 두 가지를 봐야 돼요. 모니터 뒤에 보드, 그 다음에 케이블을 다 체크를 해야 되고, 저희는 그냥 다 수리합니다. 이게 뭐 이거 나갔다가 저거 나갔다가 골치 아프니까 싹 다 수리해버리죠. 자, 이렇게 다 뜯어야지만 모니터가 빠져요. 아주 골치 아픕니다. 그래도 A6, 에이세븐은 좀 쉬운 편이고 에이팔은 정말 네, 아, 힘들죠. 일단 원인 찾아가지고 수리하고, 네, 정상 작동하는 거 확인해 드릴게요. 자, 아우디 A6 모니터 수리 잘 끝났습니다. 이제 모니터가 들어가고 나오고 해도 네, 문제없이 화면 잘 켜지고요. 뭐 다른 기능들은 네, 전혀 문제 없었어요. 다 작동 잘 되던 거니까 이렇게 모니터 문제 생기시면 네, 오시면 됩니다. 요거는 차가 꼭 직접 와야 돼요. MMI 고장 같은 경우는 엠엠아이만 탈거해서 보내주셔도 저희가 수리할 수 있는데, 이 모니터 쪽 문제는 차가 직접 와야 되는 부분이라서 택배로는 수리가 좀 어렵습니다. 자, 이렇게 컨트롤 키패드도 다 들어오고 작동 잘 되고, 그리고 뭐 다른 소리도 잘 나오고 이상이 없는데 모니터만 안 나올 때, 네, 그때 모니터 수리하시면 됩니다. 영등포 솔라룩스에서 아우디 A6, 씨세븐 모델 모니터 케이블 그리고 모니터 보드 수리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